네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문현진 멘토입니다.
네.
어떤 게 궁금하세요?
네. 예, 지오릿 에너지요. 12,300원인데, 12,500원인데요.
뭐
저 매도 시점 좀 알아보려고.
비중이 어떻게 되세요?
20% 돼요.
20%. 주식 하신 지 얼마 되셨죠?
아, 얼마 안 됐어요.
이런 걸 이제 우리가 보통은 초심자의 행운이라고 좀 부르는 것 같아요.
네.
이 자리가 이제 N자 반등으로 이렇게 눌려 있다가 올라오는 자리가 되는데 지오릿 에너지 이것도 지금 뭐 리튬 관련주로 올라와가지고 GN1 에너지였는데 이름 바뀌었네요. 지오릿 에너지라길래 뭔가 했더만 GN1 에너지였네요. 어쨌든 이것도 지금 이렇게 N자 반등으로 올라오게 되는데 제가 왜 주식하신 지 얼마 됐는지 여쭤봤냐면요.
네네.
주식하신 지가 좀 되신 분들이 잡을 수 있는 자리예요. 이런 자리가. 그러니까 N자 반등이라서 눌림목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자리가 차트를 좀 보고 N자 반등 눌림목을 이해를 하고 경험이 좀 많이 쌓인 분들이 이런 자리에 들어가서 수익을 좀 많이 내거든요.
아,
근데 주식하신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런 자리 잡았다는 것은 소가 뒷걸음질 치다가 어쩌다 보니까 쥐 한 마리 잡은 격이에요.
네.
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시청자님이 이번에는 수익이 좀 날 수 있고 이번에는 득이 될 수 있지만 이 경험대로 해가지고 주식 쉬운데? 만만한데? 다음에 이렇게 해도 되겠는데? 야, 나 GN1 에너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리튬 관련주 좋다고 생각해서 샀는데 수익 나네? 이렇게 매매하시다가 다음번에는 함정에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.
음, 네네.
주식시장이라는 게 내가 이 길을 들어섰는데 하루 괜찮은데 걸어갈 만하네? 라고 했는데 괜찮을 수 있어요.
음, 네.
그죠? 괜찮을 수 있는데 야, 여기 버섯도 있네. 이 버섯을 먹어볼까 했는데 그 버섯이 하필이면 먹어도 되는 버섯이라서 괜찮을 수 있는데요. 야, 버섯 배고플 때 먹어도 되구나 하고 옆에 있는 버섯 먹었는데 그게 독버섯이면 바로, 바로 병원에 실려가는 거잖아요.
음,
그죠? 그러니까 한 번 실수가 치명적일 때가 있어요.
어, 네.
그러니까 지금 이거에 취하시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. 지금 이거 진짜 운이 좋았다 생각이 듭니다. 만약에 오래 하셨던 분이라고 한다면 차트 좀 보실 줄 아네요 라고 상담이 넘어갔겠지만 초보자기 때문에 저는 약간 경고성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. 이 종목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앞으로 매매 계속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시는 것이 왜 좋은지를 좀 공부해 보시는 게 좋다 보시면 되고요.
네. 네네.
일단 이런 자리들은 2차 전지가 지금 아직까지 눌림목 형성되고 한 번 더 튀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살만한 자리였고 튀어 오를 때 15,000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번에 정리하셔가지고 수익을 15,000 이상대에 매도하셔가지고 나가시길 바라겠고 지금 이 자리에서 중요한 건요. 전략이에요. 15,000원대까지 올라간다는 보장이 아니고 15,000원대까지 이렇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인 거지 만약에 안 올라가고 이 종목이 밑으로 밀린다면 12,000원대에서는 손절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 아, 네, 그래요.
단기적으로 단타 전략을 짜셔야 되거든요.
네.
그래서 무너지면 손절 올라가면은 이득을 빨리 챙기자라는 그런 전략을 가져가시면 되고요.
네네. 네.
15,000원대에서 거래량이 좀 실린다면 20,000원대까지도 갈 수 있는데 그거는 지금 욕심내지 마시고 나중에 다음번에 또 이런 방식으로 매매하게 되면은 왜 그런지 이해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.